도와준다고 이야기는 해요. 어떤 어르신이. 그 어르신이 나는 눈에 다 보이는데 어떡하지?
아, 그래요?
이, 이, 뭐, 이.
또 물어보시는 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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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분이시고 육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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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야. 이분은 어, 리더십이 굉장히 강한 성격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태까지는 뭐 굉장히 그 승승장구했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이분의 직업으로 보면은 학문이 굉장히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추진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전체적인 운명으로 보면은 생일 연도, 달, 날짜 이런 게 모두 어? 함께 같이 가는 거는 뭐냐면은 대표자의 자리에 에? 있는 사주는 맞으나, 아, 그래서 올해 큰 거, 큰 꿈을 꾸고 추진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생각보다 잘 어, 순조롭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왜냐면은 이 사람이 어, 나랏밥을 먹든 뭐 어떤 큰 회사의 대표가 되든 그런 사주이기는 하나 감투가 없어.
사주에.
예, 감투가 없다는 건 뭐냐면요, 최종적으로 가장 우등, 우리가 왜 은메달 뭐 다 동메달 있잖아요. 근데 금메달이 좀 부족해요.
네네.
그래서 이럴 때에는 사주에 맞춰서 좀 예방이라든가 뭔가를 조금 해서 그 우두머리 감투를 어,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뭐 방침 같은 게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분이 뭐 그런 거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어, 그렇게 큰, 어, 저기는 없어요. 성공 케이스가 조금, 예, 은메달, 동메달 다 따봤어.
금메달은 못 단다, 그러면.
어?
아,
가령 예를 들자면 지금 하는 일에서 이분도 이제 나, 약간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주인데 감투는 없다는, 감투라는 거는 뭐야, 제일인자를 말하는 거거든.
네.
그래서 외모, 제가 좀 관상을 잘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외모는 굉장히 호탕하고 그 준수한 편이에요. 근데 눈에서 예리한 눈빛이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은 레이더를 갖고 있다라고 봐요. 사람을 지켜보거나 사람을 간파하고 판단을 할 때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아니면 밖에 사람이다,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정리를 할 때는 굉장히 예리한 눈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눈빛으로 사람을 많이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본인이 가장 어 뭐 한 계단 한 계단 지금 잘 올라오기는 했는데, 한 양력으로 볼 때는 삼, 사월, 사월 달쯤에, 사월 초순에 어디에 나가서 자기가 뭔가를 어, 어, 큰 꿈을 꾸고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되게 고민을 많이 했대요.
아, 뭐, 뭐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어. 어, 그러는데 그 나랏밥 사주이긴 하는데 치열한 경쟁이 들었을 것이다. 근데 경사라는 단어를 하늘에서 내려주지를 않아. 자, 오늘 모두 경사가 들어올지 우리 모두 더 오늘 이렇게 사주팔자를 들여다봅니다. 십이 년생이고 모두 십이월 생일이고 우리 다 모두 이 아버님이 어디까지 가는지 좋은 운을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삼, 사월, 사월달 초 내가 정확하게 숫자를 보면은 조금 미진한 점이 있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 게 조금 부족하다라고. 사람이 부족한 게 아니고 조금 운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대통령은 절대 못 하겠네요.
그래서 음.
정치인이라면.
어, 만약에 예, 제가 이제 이제 이런 아까 얘기했죠.
국- 국무총리는 돼도.
예를 들자면은 어떠한 종교적인 뭐 의식으로 방침을 한다든가 어떤 그분이 믿는 그 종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분이 믿는 그 종교로 인해서 힘을 조금 바꿔서 운을 바꾸든가 이랬을 때는 조금 희망적인 거는 있지만 지금의 이 사주로 이 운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가장 큰 선물은 못 받는다 그러셔요.
아, 변화가 좀 필요하다.
그렇지요. 음. 치열한 경쟁에서 꼭 화이팅 합시다 우리.
지금 그분의 주변 사람들은 어떠세요? 어때요?
그분의 주변 사람들은 지금까지는 자기하고 함께 손을 잡고 갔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도와준다고 하지만은 막상 어, 서로 적이 되어 있는 지금 상황이 되어 있어요.
아,
나하고 친분이 두터웠던 분도 또 나와 함께 같이 했던 분도 그런 분들도 지금 다 이렇게 각자 자기의 라인에서 크게 뭔가를 움직여 주지를 않아. 그러니까 이분 혼자서 독고다이로 지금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야. 어, 지금 도와준다고 이야기는 해요. 어떤 어르신이. 그 어르신이 나는 눈에 다 보이는데 어떡하지?
아, 그래요?
이, 이, 뭐, 이, 이름을 얘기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름은 냅두고요. 관상을 보여준 거예요. 또, 어, 구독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어, 그래서 이분한테 사월 초순 정도 응? 음, 빠르면은 이분이 어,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던 거는 알 수 있는 거는 최종적으로 삼월 한 중순이나 말께 최선을 다했지만 나는 또 이게 아니다라고 느끼게 될 거예요 아마도. 음, 그분한테 그렇게 전해주시면 돼. 어. 이십일 년도에는 이 사람이 예, 굉장히 큰 자리에 가야 되는데 운이 좀 안타까울 뿐이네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음.